자, 안녕하세요, 활어티비입니다. 오늘 야도, 밀치, 참돔, 광어, 우럭 이렇게 5가지 잡아가지고 모듬회 한번 해볼게요. 자, 야도는 이제 방어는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. 방어는 이제 끝날 때고 끝났고, 밀치도 이제 곧 있으면은 끝나가는 시기가 다가오니까 지금 많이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날 따뜻해지면은 금방 또 이제 끝나거든요. 자, 우럭도 요즘에 좀 이렇게 큰 사이즈들이 많이 유통이 돼요. 대부분 큰 사이즈들이 많이 유통이 되는데, 알배기, 알배기. 요즘에 대부분 알배기. 우럭은 알배기. 큰 거는 키로 넘는 것도 있고, 키로짜리 거의 대부분 키로 7, 800 이 정도 사이즈들. 요런.
자, 잡아봅시다. 광어 요즘에 빵이 괜찮아요. 이 빵이. 광어도 요즘에 빵이 괜찮으니까 살도 좋거든요. 좀 있으면 이제 산란철 돌아오는데 그때는 이제 알배기들이 많아요. 지금 드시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. 빵도 괜찮고 살도 괜찮고. 산란철에 되기 전에 이제 얘네들이 막 영양분을 많이 섭취를 하잖아요. <clears throat> 좀 시간 여유가 있어서 살랑살랑 할게요. 자, 그리고 이제 화면 요쪽인가? 요쪽인가? 요 화면 영상의 화면 상단에 보면은, 오른편 상단에 보면은 요쪽? 여긴가? 요즘에 얼마 전부터 그쪽에 이제 배너가 들어가거든요. 원래 기존에는 제 유튜브, 저기 뭐냐, 인스타 아이디가 올라가 있단 말이에요. 그 아이디 올라간 이유도 영상을 불펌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막 페이스북이고 어디고 막 다 퍼가가 불펌해서 자기들 영상인 것처럼 그 로고를 지워가지고 막 올리는 게 많았거든요. 그래서 그걸 좀 방지하려고 제가 이제 인스타 아이디를 올렸단 말이에요. 그러다가 얼마 전에 그냥 그 인스타 아이디를 없애고 이제 유튜브 제 채널 로고를 하나 제작해서 넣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그 생각을 하다가 아니 그냥 이거 그냥 어차피 남는 자리고 저한테 뭐 인스타 아이디 넣는 거나 채널 로고 넣는 거랑 뭐 큰 의미도 없을 것 같고, 그렇게 생각을 좀 하다가 그냥 이거 그러면 이 자리에다가 우리 구독자님들 매장이나 뭐 그런 거 배너를 올려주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<clears throat> 이거 제가 커뮤니티에 글을 썼죠. 보신 분도 계실 거고 안 못 보신 분도 계실 텐데, 혹시 뭐 배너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냐, 무료로 해드리겠다. 그래가지고 몇 분이 연락이 왔어요. 지금 제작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배너를 저한테 보내신 분들도 계시고, 뭐 이렇게 저렇게 해서 제 나름대로 제가 신뢰할 수 있는 몇몇 분을 선정을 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. 네, 여러분들 보시면서 이게 뭔가 싶으신 분도 계실 거고, 얘가 갑자기 어디 뭐 광고를 받았나 뭐 그러신 분도 계실 테지만, 전혀 제가 여기에 대해서 금전적인 이득이나 뭐 돈을 받거나 후원을 받거나 이렇게 하는 부분이 전혀 없어요. 요즘에 경기도 너무 안 좋잖아요. 안 좋으니까 좀 그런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. 뭔가 자기 매장을 어딘가에 노출을 하고 싶은데 그 여건이 안 되거나 좀 뭐 이제 다른 데, 아이고 이거 뭐냐 이거, 어딘가에 하기에는 금액적인 부분도 있고 경기도 안 좋고 하니까 서로 뭐 저야 뭐 그냥 빈자리 채워서 괜찮고, 뭐 그분들은 자기 가게가 됐든지 뭐가 됐든지 간에 어딘가에 노출을 하는 게 어쩌면 마케팅 중에서도 하나인데, 그거를 그냥 해서 좋고, 그냥 서로 상생하기 위해서 제가 무료로 그냥 해드리는 거예요. 그냥 그러니까 뭐 제가 돈 받거나 뭐 이런 건 전혀 없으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여러분들 여기 보시고 그냥 한 번씩 뭐 이제 매장을 방문할 수 있으면은 방문하셔도 괜찮고, 뭐 이게 고정 댓글에 보면은 제가 링크랑 이제 다 올려놨거든요. 고정 댓글 보시고 그냥 구경이라도 한 번씩 클릭하셔가지고 봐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아이고. 자, 우럭이 알배기 치고는 살이 괜찮아요. 아이고. 밀치도 살이 괜찮고, 밀치는 한겨울에 드셔야 더 맛있긴 한데 지금도 괜찮아요, 살이. 이제 밀치 끝나면은 보리숭어 나올 때고, 보리숭어. 자, 방어는 거의 이제 기름기가 빠져가는 게 눈에 보여요. 아이고. 자, 기름기가 거의 없죠.
자, 한번 썰어 볼게요. 이거 어디 놓을까? 어디 놓나? 뭐부터 썰어야 될까? 보이나? 안 보이나? 살짝. 어? 참돔을 안 넣네. 아이고. 자, 한 판.
됐어. 자, 회를 이렇게 썰었어요. 그냥 시간 여유 있어서 천천히 살랑살랑.
또 분명 그런 분들 계실 거예요. 하루 종일 회 뜨고 있다, 밥은 먹고 살겠냐, 막 그러신 분들 계실 텐데, 그냥 이렇게 썰어도 밥은 먹고 살아요. 바쁠 때는 빨리 하고, 시간 여유 있을 때는 그냥 시간에 맞춰서 하는 거고. 자, 이렇게 두 팩. 자, 여기까지 할게요.